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일 목요일 키울 인사 올립니다. 십일월도 어느덧 네, 두 번째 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문득 밑에를 보니까 이 떼어낸 달력을 가지고 제가 오래서 어, 그날 그날 이렇게 판매되는 그 품목들을 또 적고 하는 것으로 메모지로 쓰고 있습니다. 전에는 참 이 달력 떼어놓으면은 교과서, 참고서, 책 표지로 쓰고 했었는데 감회가 새롭네요. 문득. 네, 오늘 자 이미 판매하시는 유통인들은 상경을 했겠고, 자 광고드린 바와 같이 내일부터 십일월 네, 삼일부터 삼, 사, 오일까지 네, 이박 삼일 동안 서울 양재동 네, 화훼센터 이 층 특별 전시실에서 어, 제삼십 회 어, 난문화협회가 주관하는 가을 예배품 전국 전시회 어, 행사가 개최됩니다. 동시에 에이티 특별 또 경매도 진행되고 있고요. 난총, 대총, 또 공동, 네, 또 특별 판매전 행사도 열리고 있습니다. 자, 기회가 되신 분들은 가, 직접 가셔서 어, 구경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지방에서 올라가기란 쉽지 않은데 내일 저는 또 이쪽에서 좀 손님들 모시고 음, 같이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덟 개의 신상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일월화 전진 세촉, 네, 신라, 네, 중간 일 촉의 일신화 개체, 원명, 네, 전진 이 촉, 사천왕 전진 이 점 오 촉, 금맥 상자급 전진 이 촉의 일신화, 미금, 네, 전진 세 촉, 송죽 전진 두 촉, 기와두와 두부, 네, 전진 이 촉. 보다 자세한 내용은 본 방송을 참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두화소심 일월화입니다. 네, 진도산지로 태극선을 명명하셨던 송기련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 자, 두화소심에 있어서의 단연 네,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존재로서 어, 많은 외라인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올봄 한평 전국 대한민국 명품난 대제전에서도 네, 우수상을 수상한 바 있는 일월화. 자, 본 등재 상품은 건강한 네, 전진 세척 개체예요. 자, 맨 왼쪽이 선대 모촉, 그 다음에 어, 모촉, 전진촉, 입장수는 네 장, 세 장, 네 장. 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십이 점 구에 십 점 팔에 또 그리고 구에 어, 영 점 구. 아주 건강한 일월화가 되겠습니다.
네, 일호라 전진 세촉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많고 여러 가닥으로 좋습니다. 벌브 상태도 좋고요. 네. 자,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일호라 전진 세촉 개체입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자, 중간 일촉 세입장의 일신화 개체. 전반적으로 무늬 발색이 예쁘고 단단한 후육으로 좋습니다. 황복륜띠를 잘 두르고 있는, 자, 네 입장이네요. 네 입장. 네 입장. 네. 중간 일촉으로 이렇게 네 입장에 무늬 발색이 좋은 네 입장에 일신화 개체. 신화촉에도 무늬 발색이 아주 좋습니다. 길이는 십이에 영 점 구가 나오고 있는, 자, 인기 단엽복륜 신라가 되겠습니다. 네, 신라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중간 일촉에 일신화 개체로, 네, 벌브 상태 좋고 신화도 잘 붙어가고 있습니다. 전체 뿌리 건강한, 네, 여섯 가닥으로 좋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원판 황화 원명입니다. 전북 장수산지로 강승우님이 명명 등록한 개체로 꽃 사진 보시면 뭐 그냥 필이 오는 그런 난초입니다. 자, 두툼한 그리고 또 원판이기 때문에 둥근 합판 가득히 황금빛이 아주 곱게 물들이고 있는 진정한 진상 황화로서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또 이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아주 고가품의 난초였고요. 지금도 그 인기가 꾸준합니다. 이제 전에는 뭐 사고 싶어도 못 샀던 그런 난초죠. 워낙 고가의 난초에서도. 자, 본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은, 네, 전진 이쪽 개체로 뿌리 건강한 가운데 지금 신화가 뿌리 내린 채 또 잘 달려가고 있네요. 네. 자, 입장수도 내장 내장이네요. 내장 내장. 네, 원명. 전체 길이는 네, 십이에 영 점 팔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원명 전진 이촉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 건강한 네, 다섯 가닥에 어, 그리고 또 이 신화촉에도 지금 뿌리가 한 가닥 내리고 있어서 전체 여섯 가닥이네요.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벌브 상태도 큼직큼직하고, 자, 뒤에도 물론 자마가 이렇게 달려가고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아주 상태 좋은 원명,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유중광님께서 명명 등록한 인기 중투호 사천왕입니다. 자, 우리 난초이면서 일본 난계에 널리 알려져 주목받기 시작한 사천왕. 자, 우리 난계에서도 후끈한 인기를 자랑하고 있죠. 본 등재 상품은 자, 건강한 전진 이 점 오 초 개체가 되겠습니다. 어, 뿌리 상태 좋고요. 자마가 육안으로 확인되는 자마가 세 개 잘 붙어가고 있는 사천왕. 자, 모촉은 입장수가 두 장, 전진촉은 입장수가 네, 네 장입니다. 기-, 전진 기준. 자, 모촉은 십 점 오에 영 점 오, 전진은 칠에 영 점 육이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 무늬 발색도 예쁜 사천왕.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사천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이 점 오 촉 상정합니다. 뿌리는 다섯, 여섯, 일곱 가닥입니다. 건강한 일곱 가닥. 자, 전진 쪽에 또 새로운 뿌리 뽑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쪽에도 지금 자마가 이렇게 전진 쪽 밑에 이렇게 자마가 지금, 어, 잘 달려가고 있고요. 자, 여기를 보시면 또 모촉에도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고, 이쪽에 전진 쪽에 지금 뿌리 사이에도 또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어요. 자, 육안으로 확인되는 자마만 지금 한 세 개가 됩니다. 자, 새로운 뿌리 이렇게 또 뽑고 있고, 네, 전진 쪽에 양신화, 모쪽에 신화, 또 뒷벌브도 탱글한, 네, 전진 이 점 오 초 생장점도 이렇게 살아있는 사천왕이 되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경북 문경산지로 조상호님께서 명명 등록한 황두화 금맥입니다. 자, 이미 각종 대회, 전국대회에서 뭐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점점 또 이 재개화를 통해서 더욱더 인정받고 있는, 네, 황두화 금맥. 네, 처음에 나올 때는 천칠백, 촉당 이천이백까지 나왔던 금맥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아주 건강한, 네, 상자급 전진 이 촉의 일신화 개체, 입장수가 아주 건강한, 네, 입장수가 여섯 장 여섯 장입니다. 자, 입장수 여섯 장 여섯 장에 아주, 어, 건강한 금맥.
신화 하나 이렇게 네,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이십에 일 점 이가 나오고 있네요. 네, 금맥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상자급 전진 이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자, 아주 튼실한 가운데 뿌리 가닥수도 많고 건강합니다. 지금 신화가 또 아주 큼지막하게 잘 나오고 있죠. 네. 자, 상태가 아주 좋은 금맥입니다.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전남 산지로 김진태 이영수님께서 명명 등록한 네, 미금입니다. 아름다운 네, 금비단 미금. 두툼한 후육의 입장에 어, 황색의 무늬가 아주 농후하게 들어서 잘 빠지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미금. 자, 산반에 있어서의 가히 어, 독보적인 아름다운 존재이죠. 또 이번 신안 자생란 대회에서도 또 이 이영수님이 출품한 미금이 아마 특별상을 아마 받은 바 있습니다. 이번 신안대전에서도요. 자, 본등재 상품은 건강한 네, 전진 세척기체입니다. 자, 이렇게 무늬 발색이 미금 특유의 이렇게 아름다운 황산반이 잘 들어있는 자, 미금의 모습입니다. 자, 이쪽에도 지금 무늬가 걸쳐 있어요. 자, 초상엽에도 이렇게 아름답게 잘 들어있고 뿌리 전체 좋고요. 길이는 모촉이 팔에 영 점 팔, 그리고 육에 영 점 오, 사에 영 점 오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네. 자, 전진촉들 양쪽에 다 자막 하나씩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미금 전진 세촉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한 일곱 가닥, 여덟 가닥 되어 보이면서 이렇게 긴 뿌리도 생장점이 살아 있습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무늬가 잘 들어있고 이렇게 자마가 이쪽에 하나, 또 전진 쪽 이쪽에도 이렇게 하나 잘 달려가고 있죠. 자, 양 전진 쪽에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네, 미금. 네. 자, 무늬 발색도 예쁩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자, 복륜소심에 있어서 지화자와 함께 아주 인기가 많은 품종이죠. 본 등재 상품은 뒤쪽은 뿌리가 없는 관계로 전진 이촉으로 선정합니다. 전진 이촉. 네.
길이는 십오에 영 점 팔이 나오고 있네요. 송정, 네. 아니, 송죽. 네. 자, 뒷bulb도 건강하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죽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세쪽 개체인데 맨 뒤쪽에는 지금 뿌리가 없는 채로 보입니다. 자, 전진 이촉으로 상정하겠습니다. 송죽, 네, 전진 이촉은 뿌리 상태 좋고 또 뒷bulb도 뿌리가 좋고 종자 추천드립니다. 네, 복년소심 송죽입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기화, 두화, 두부입니다. 본 등재 상품은 건강한 전진 이쪽 개체로, 자, 입장수가 여섯 장이네요. 여섯 장, 일곱 장, 모촉의 입장수가 일곱 장. 네, 전진촉도 지금, 네, 건강하고요. 길이가 십 점 오에 영 점 구가 나오고 있네요. 네, 기화, 두화, 두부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두부 전진 이 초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가 열 가닥으로 아주 굵직하고 큼직큼직하게 좋습니다. 자마 잘 달려가고 있고요. 자, 기화, 두화, 두부입니다. 어찌 어찌 하여 올리다 보니까 오늘 또 명명품으로만 죄다 어, 펼쳐보았네요. 네, 여덟 개의 품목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좋은 난으로 키울난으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참고로 어, 내일 매주 금요일 진행되는 전북난 상우의 상설 매장은 어, 서울 에이티 특별 경매 및 제삼십 회 난문화협회 주최 어, 가을 예배 전국대회가 전시되는 관계로 휴장합니다. 네. 자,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